베리의 헬로토이.
부모님 몫까지 행복하게 살아라.
안 돼! 죽어도 너랑 같이 있을 거야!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은 메카드볼 메가 이십이 화 지구는 대혼돈 속으로 라는 제목인데요. 아니, 그것보다 빈이 와, 절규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옆에 그란데본은 어떻게 된 상황일까요? 빨리 베리와 함께 이십이 화 리뷰도 보러 가봅시다. 슝슝.
어? 크리처다!
크리처가 어떻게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지?
<laughs> 이해가 안 되는 것도 당연하지. 저 구멍은 네오지구의 자연에너지를 빨아들이기 위해 우리 지구와 연결한 차원이동 포털이다.
그래서 크리처가 저걸 통해 오는 거라고?
원래 받는 게 있으면 주는 게 있는 법. 지구의 자연에너지를 받았으니 대신 크리처를 줘야지.
이 나쁜 녀석! 아칸스피어! 빨리 일어나! 당장 저 블랙코마를 막아!
응? 아칸스피어 블레이드! 야!
테라볼로 무적이 된 블랙코마.
제가 도와주겠습니다. 체인지!
이오, 이제 여기 일은 끝났다. 돌아가자.
어, 네, 알겠습니다.
가기 전에 녀석들에게 마지막 선물을 주고 싶다. 팔로노이드의 슈터를 날려라.
슈터를요? 팔로노이드, 슈터!
테라볼의 힘이야.
헉! 소행성처럼 커져버렸어요. 이대로라면 모두가 위험해.
됐다. 집으로 돌아가자. 집으로 가자고.
어, 네.
이오, 뭔가 느끼는 게 없어?
정말 아슬아슬했어. 폭발 직전에 탱크 모드로 변신했기에 살았지. 만약 로봇 모드로 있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군.
블랙코마가 우리까지 없애려 하다니. 그란데본, 로봇 모드! 그란데본, 블랙코마를 쫓아가.
블랙코마를? 제정신이야? 방금 봤잖아. 블랙코마가 얼마나 강해졌는지.
그렇다고 이대로 지구를 넘겨줄 순 없어. 그리고 블랙코마한테 이용당한 것도 분하고 되갚아주겠어.
네 말도 맞군. 그럼 간다!
이제라도 블랙코마와 맞서려고 하는 빈. 그래, 지구를 이대로 둘 수 없지.
음? 이호 그란데본이다.
블랙코마, 날 속이고 이용하고 죽이려 한 죄 용서할 수 없다. 그란데본, 드릴 소드 버스트!
이 녀석, 후회하게 될 거다.
한편 테라볼 공격을 받은 다른 메카니멀들은 무사할까요?
차영웅! 세라야, 키라얀, 아무나 대답 좀 해봐!
제가 남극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부탁드립니다.
아니라! 난 괜찮아!
어? 영웅이 무사하잖아? 어떻게 된 일이지?
세라랑 키라얀은? 우리도 무사해.
영웅아, 어떻게 된 거냐? 왜 연락이 끊긴 거니?
블랙코마가 테라볼로 공격한 것 같아요. 그 바람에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아, 위험해! 피해!
미주리, 빨리 도망쳐! 영웅아, 세라, 너흰 이쪽으로 와!
키라얀 덕분에 살았어요.
그렇구나. 예상은 했지만 페탕크란츠의 생존력이 그 정도일 줄이야. 고맙다, 키라얀. 영웅이와 세라를 살려줘서.
영웅아, 마음 같아서는 쉬게 해주고 싶지만 도시에도 크리처들이 난동을 피우고 있어서.
알았어, 바로 갈게.
지난번 시뮬레이션 대결처럼 그래비티 필드로 팔로노이드의 속도를 늦춘 다음 재규어 모드로 공격한다.
그 작전이 실패하면 우린 끝이군.
우리뿐만 아니라 지구 전체가 끝이야. 시작한다! 그란데본! 그래비티 필드!
설마 중력 공격을?
그란데본 재규어 모드!
날렵한 재규어 모드에게 이런 중력 따윈 아무것도 아니지.
팔로노이드 슈터!
그란데본 레이!
네 맘대로는 안 될걸.
그 힘이 엄청나다.
더, 더 강하게!
제어장치 불능. 무기 시스템 다운.
이렇게 질 순 없어! 제발 움직여! 움직이라고!
빈, 너를 처음 만난 게 십 년 전이었나? 그때 넌 부모님을 잃고 세터가 되려고 왔었는데, 그래서 내가 네 친구이자 가족이 되기로 했지.
드디어 우리의 실력을 보여줄 때가 왔다.
오랫동안 고생하며 훈련한 보람이 있군.
알아. 그러니까 어서 일어나라고!
빈, 난 네가 옳든 그르든 어떤 일을 해도 언제나 네 편이었다.
레드론, 왜 그런 말을...
나는 끝났어. 부디 부모님 몫까지 행복하게 살아라.
안 돼! 죽어도 너랑 같이 있을 거야!
헥사곤 쉴드!
남은 에너지를 쥐어짜 빈을 살려내는 레드론. 결국 그란데본은
기지로 옮겨라. 아직 이용할 가치가 있으니까.
레드론, 내가 찾으러 갈 때까지 기다려.
한편 지구는 끝없이 열린 포탈로 인해 대혼돈에 휩싸였는데,
이거 끝이 없네, 끝이.
그러게 말이야. 에너지도 별로 없는데.
마지막 에너지가 바닥날 때까지 싸우는 수밖에요.
초리야, 내 에너지가 다 떨어졌다.
이런...
엄마, 저희 왔어요!
어.
이제부턴 저희가 맡을게요. 아칸스피어 블레이드!
울프닉스 버블 익스플로전!
페탕크란츠, 타일런트 캐논!
역시 우리 삼 인방 힘내라 힘!
잘한다.
큰일 났다. 지금까지 지구의 자연 에너지가 이 퍼센트나 빨려나갔어. 이 속도로 가면 지구는 삼 일 안에 멸망하고 말 거야.
베리의 메카드볼 사전, 움직이지 않는 그란데본. 지구를 대혼돈에 빠뜨린 블랙코마를 용서하지 않고 블랙홀 지구까지 따라간 빈. 그렇게 팔로노이드와의 대결에서 테라볼의 힘에 의해 꼼짝없이 당하는데 마지막 순간 빈과 함께했던 추억들을 말하며 남은 에너지를 써 헥사곤 쉴드로 빈을 살려내는 그란데본. 아, 베리가 이거 보다가 진짜 눈물이 찔끔 났잖아요. 둘에게는 하나뿐인 가족이고 친구였는데 서로를 위하는 마지막 모습이 너무 슬퍼. 이렇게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그란데본을 블랙코마가 데리고 갔는데 그란데본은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런, 이대로는 지구가 멸망할 거야. 멸망을 막을 방법은 단 하나! 블랙코마의 테라볼을 빼앗아야 해! 모두의 응원을 받고 출동이다! 근데 블랙코마도 메카니멀을? 테라볼로 만든 합체 메카니멀의 등장! 더 거대한 합체 대전이 시작된다!
메카드볼 메가 이십삼 화 테라볼 메카니멀 테라핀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